메리 카사트의 레느 르페브르가 안고 있는 벌거벗은 아기는 어머니와 아이의 친밀한 순간을 포착한 작품입니다. 화면 속 여인 레느 르페브르는 카사트의 시골 별장에서 요리사로 일하던 사람으로 1902년부터 1903년 사이에 여러 차례 모델이 되어주었습니다. 그림에서 레느는 검은 머리를 올려 묶은 채 고요한 표정으로 벌거벗은 아기를 안고 있습니다. 카사트는 부드러운 붓터치와 밝은 색채를 사용해 인상주의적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오렌지색 로브를 입은 레느의 모습과 아기의 포동포동한 몸매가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카사트는 피츠버그의 명문가정 출신이었지만 전문 예술가가 되고자 하는 열망으로 부모의 반대를 무릅쓰고 예술의 길을 택했습니다. 파리에 정착한 후 에드가 드가와 교류하며 인상파 화가로 성장했고 1879년 인상파 전시회에 참여한 유일한 미국인이 되었죠. 이 작품에서 흥미로운 점은 레느가 실제 아기의 어머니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카사트는 모델과 아기 사이의 애정 어린 모습을 아주 섬세하게 표현해냈어요. 카사트는 감상적인 표현을 피하고 현실적인 모습을 담아내려 노력했습니다. 카사트의 작품은 인상주의의 특징을 잘 보여주면서도 여성의 시각에서 포착한 독특한 감성을 담고 있습니다. 그녀는 예술 활동뿐만 아니라 미술 고문으로서도 활약하며 인상파 예술의 세계적 확산에 기여했습니다.